안녕하세요. 강화군청 정보화교실 강사 차병찬입니다. 이번 강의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의 파일 관리에 대해 전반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기본 앱이라는 게 무엇인지 기본 앱에 대한 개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폰에는 앱이 무척 많이 설치가 돼 있어요. 그런데 스마트폰에서 하면은 안 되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같은 일을 하는 앱들 중에 바이러스 검사를 하는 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용 알약이라던가 스마트폰용 V3 이런 것들을 함께 작동하게, 함께 실행된 상태로 유지하는 이런 일들을 하시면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인터넷으로 파일을 하나 다운을 받았습니다. 다운로드를 받아서 저장을 하려고 하는데 외부에서 파일이 들어오면은 바이러스 백신은 무슨 일을 합니까? 못 보던 파일이네. 얘가 안에 문제가 있나 없나 보려고 그 안을 검사를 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두 프로그램이 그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바이러스 백신 같은 경우에는 같은 일을 하는 그런 앱들은 하나만 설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백신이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들은 같은 일을 하는 프로그램들이 여러 개가 나도 모르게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스마트폰 안에는 같은 일을 하는, 즉 예를 들어서 사진, 이미지 파일을 볼 수 있는 앱들이 나도 모르게 여러 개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일반적인 그런 상황입니다. 내가 의식하지 않고도 그렇게 이 스마트폰을 쓰다 보면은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요걸 보겠습니다. 자, JPG 파일, 즉 이미지 파일을 볼 수 있는 앱이 이 스마트폰에 몇 개가 설치가 되어 있냐면은 기본적으로 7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걸 내가 일부러 이렇게 설치한 건 아니죠. 갤러리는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을 구입을 할 때부터 설치가 되어 있는 거고요. 자, 이 스냅스피드라고 하는 거는 스마트폰 안에서 이미지를 편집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자, 닥터나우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이제 코로나 때문에 병원이나 이런 걸 다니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그걸 좀 편리하게 의료 관련 업무를 편리하게 보기 위해서 나온 앱이고요. 나머지들은 이건 카메라라든가 이제 카메라를 응용한 기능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자, 이런 것들이 다 원래는 각각 용도는 다르지만 JPG 파일을 열어볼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갤러리에서 JPG 파일을 열면, 즉 사진을 열면은 그냥 바로 열려요. 갤러리에서 여니까. 하지만 갤러리가 아닌 다른 곳에서 사진 이미지 파일을 누르면은 이런 게 나타납니다. 이런 메뉴가. 자, 이 중에서 골라라 그런 뜻이죠. 그래서 요거를 나는 스냅스피드에서 열겠다. 사진을 편집하기 위해서 열겠다. 그래서 요거를 두 번 터치를 하면은 스냅스피드에서 사진 파일이 열리죠. 갤러리에서 열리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선택했기 때문에. 그런데 나는 항상 스냅스피드에서만 JPG 파일이 열리게 하겠다. 물론 갤러리에서 열면은 적용이 안 됩니다. 이 안에서 열면은. 그런데 다른 곳에서 JPG 파일을 열겠다라고 해놓고 나는 그때는 스냅스피드에서만 열리게 하겠다. 그러면은 요거를 선택하신 다음에 이렇게 스냅스피드를 선택한 다음에 항상 버튼을 누르면은 JPG 파일을 여는 기본 앱은 스냅스피드가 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PDF 파일은 우리가 강의라던가 아니면 여러 가지 자료들이 PDF라고 하는 형태로 내 스마트폰에 다운로드가 되고 쌓이게 됩니다. 이럴 때 PDF 파일을 터치를 했을 때 이게 열리는 게 아니고요. 이런 메시지가 뜹니다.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메시지가 뜨는데 이때 나는 PDF 파일을 드라이브라고 하는 앱으로만 열겠다 그럴 때는 요걸 선택하고 항상 버튼을 누르면은 PDF 파일을 눌렀을 때 다음부터는 이 구글 드라이브라고 하는 앱에서 열리게 됩니다. 여기 지금 여기 숨어서 안 보이는데요. 오피스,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도 있습니다. 오피스에서도 이렇게 이 PDF 파일을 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 프로그램이 떴을 때, 즉 뭔가 내가 특정 파일을 선택했을 때 그걸 열어보려고 선택했을 때 연결 프로그램이 뜨면은 무슨 뜻이냐? 이 내가 선택한 이 파일은 열어볼 수 있는 앱들이 이렇게 있다. 그 중에서 골라라. 그래서 그냥 두 번 터치를 하게 되면은 그냥 요걸로 열리고요. 이걸 한번 터치한 다음에 항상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제는 이게 기본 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요 지금 두 가지의 경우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이외에도 우리가 인터넷을 하다가 스마트폰으로 인터넷 서핑을 하다가 링크가 있어요. 링크를 눌렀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브라우저 앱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크롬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앱들, 삼성 인터넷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브라우저 앱들이 설치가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설정에서 나는 인터넷을 사용을 할 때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앱은 이렇게 크롬이다 라고 내가 크롬이라고 하는 앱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전화 앱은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전화라고 하는 앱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T전화는 SK텔레콤을 사용을 하는 스마트폰에서는 T전화가 같이 설치가 되는데 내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뭘로? 기본 앱으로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 스마트폰은 T전화가 기본 앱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전화라고 하는 앱을 기본 앱으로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이 T전화라고 하는 거를 사용하는 이유는요. 이 T전화 안에는 스팸에 해당하는 전화번호로 광고성 전화라던가 이런 것들은 알아서 자동으로 걸러주거나 경고를 해주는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일반 전화 앱에는 그런 기능이 들어있지 않죠. 그래서 스팸성 이 전화를 받지 않기 위해서 이 T전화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폰인데요. 이 스마트폰에 지금 이 전화가 아이콘이 요거죠. 그래서 자, 요것은 T 전화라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설정이 일반적인 전화하고는 약간 다릅니다만 이렇게 이 T 전화로 설정이 돼 있습니다. T 전화 아이콘으로 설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말고 자, 이렇게 전화라고 하는 앱이 일반적으로 기본 앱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저는 이 T 전화를 기본 앱으로 설정을 해뒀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지금 T 전화가 기본 앱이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전화 앱을 기본 앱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전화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뜹니다. 전화 앱을 기본 전화 앱으로 설정하시겠습니까? 즉, T 전화를 기본 앱이 아니라 전화를 기본 앱으로 하겠느냐? 그럼 기본 앱으로 설정을 하고 자꾸 물어보면은 전화할 때마다 이걸 물어보는 게 귀찮으면 다시 묻지 않음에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기본 앱으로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은 T 전화인데요. 이 T 전화는 전화 걸 때 쓸 수 있지만 누군가가 저에게 전화를 했을 때 T 전화로 전화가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 전화라는 앱으로 전화가 오겠죠. 자, 이번에는 전화 기본 앱을 T 전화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에 가셔서 애플리케이션으로 갑니다. 자, 이 스마트폰 버전마다 약간 다른데요. 저는 가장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한 상태라 여러분들하고 메뉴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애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요걸 들어가서 제일 위에 기본 앱 선택이 있습니다. 전화 걸기, 메시지 보내기, 웹사이트로 이동하기에 사용할 앱을 선택해 주세요. 그래서 이러한 기능들은 내가 이때 사용할 앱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서 전화가 아니라 이렇게 T전화, 요거를 전화로 바꿔주면은 이제 이 기본 앱이 전화가 되는 거고요. 요걸 선택해 주면은 T전화가 기본 앱이 되는 거죠. 이거 이외에도 자, 브라우저 앱, 인터넷을 할 수 있는 앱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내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거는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도 기본적인 게 우리가 지금 삼성 인터넷하고 크롬, 요걸 이제 둘 중에 하나를 많이 사용하고 네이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죠. 그래서 나는 카카오톡이나 아니면 다른 메시지 앱에서 나한테 누군가가 링크를 줬을 때 내가 그 링크를 클릭했을 때 사용할 웹브라우저를 크롬으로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바꾸면은 기본 브라우저 앱이 바뀌는 거고요. 자, 이렇게 이 기본 앱에 대해서 각각의 파일에 관련된 기본 앱과 우리가 스마트폰의 기본 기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본 앱, 두 가지의 기본 앱에 대한 개념을 공부해 봤습니다.